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11월 9일 오전 아침이고요. 어제 제가 오전에 저면한 아이들 이렇게 제가 세팅을 이렇게 하고 어제 출근을 했었거든요. 출근해서 밤늦게 맞춰서 제가 걸이대 다 넣는다고 했는데 이 아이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걸이대로 나갈까 합니다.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이쁘죠? 이 아이들. 제가 어제 요 꽃단분 아이들 20개라고 했는데 오늘 다시 살려보니까 21개 더라고요. 제가 마지막에 얼마 전에 분갈이한 요 아이 레드 레오파드, 요 아이는 아직 분갈이하고 첫물은 제가 3분의 1 정도 주고 아직 듬뿍 주는 첫물은 주지 않았거든요. 요 아이 진짜 예쁘죠. <laughs> 어제 물 준 아이들 제가 만져보니까 물 반응을 너무 잘했습니다. 이제 돌덩이에 돌덩이. 와, 진짜. 어제 제가 저면관수하면서 하나하나 보여드려서 오늘은 좀 짧게. 요 아이도 지금 윤기도 나고 색감이 거리대에 있다가 들어온 아이들이라서 색감이 이쁘죠. 베란다 안에서는 이 아이들은 절대 이 색깔이 나지 않는답니다. 절대로. <laughs> 밖으로 나가야지 해를 보고 기온차가 있어야지 이 아이들은 물드는데 베란다는 따뜻해서 이렇게 이쁘죠. 신디. 요 화분 9,000? 개당 9,000원 주고 산 것 같습니다. 요 아이 정말 가성비 짱인 화분이죠. 꽃단분 화분. 요 아이들은 화분이 화려해가지고 여름에도 유기들이 색감이 그렇게 진하게 나지 않아도 이렇게 세팅을 하면 이쁘답니다. 이 화분 이쁘죠. 이 화분이 코사지가 없어가지고 걸이대에 세팅하기가 참 좋더라고요. 자, 요렇게 물 반응은 너무너무 잘했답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제가 어제 저면관수 2시간 요 아이가 어제 종이장처럼 정말 굉장히 말랐다고 했잖아요. 은갑이. 요 아이도 지금 물 반응이 어우 짱짱하게 왔고, 자, 요렇게 지금이 오전 9시 정도 됐는데 해가 없습니다. 자, 요 아이, 요 아이도 짱짱하고 페르몬. 저는 이 아이가 왜 이렇게 사랑스럽죠? 요 아이 폭염 때 심었던 아이거든요. 7월 17일 날 심은 아이인데, 요 아이 너무 이쁩니다. 빛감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이 분홍 빛감이 어제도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<laughs> 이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자, 요 아이 백야. 요렇게 얼굴이 좀 작아진 아이, 요 아이는 정말 신입이들 들여가지고 풍성한 아이로 교체를 한번 하고 싶은 요 아이들 보면 또 예쁜 애들을 또 심고 싶어가지고, 아, 겨울이 되기 전에 한 판 더 시켜야 되나 <laughs> 생각 중이랍니다. 까르띠에. 요 아이도 빛감이 예쁘고, 물 반응을 너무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어제 오전에 했고 지금 물 반응이 거의 100%? 예쁩니다. 제가 어제 자기 전에 요 화이트 그린이를 저면 관수를 했는데 깜빡하고 잠이 들어가지고 <laughs> 좀 전에 건졌답니다. 거의 밤새도록 거의 9시간 <laughs> 정도 저면 관수를 했는데 이 아이가 아직 잠에서 깨어나지 않은 거예요. 여기는 지금 제가 사박토로 심었는데, 요 아이 정말 깔끔하죠. 제가 이 아이 분갈이 날짜가 없었는데 분갈이 한 지 거의 한 달, 한 반 정도 된 것 같은데 뿌리는 지금 짱짱하게 내렸거든요. 얘는 분갈이 하면서 이 아이는 심은 상태에서 하엽을 떼시면 안 되고 그러면 목대가 얇아지고 뿌리가 좀 흔들릴 수 있어가지고 얘는 분갈이 하면서 하엽을 깔끔하게 뜯어서 분갈이를 하고, 그리고 또 내년 가을쯤에 다시 또 분갈이를 하면서 하엽을 깨끗하게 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제 댓글 보니까 이 화이트 그린이 하엽 때문에 못 키운다고 <laughs> 하엽을 떼지를 못해서 못 키운다는 댓글이 있었는데 요렇게 인내심 있게 떼면 됩니다. <laughs> 저도 이 하엽 떼는데 거의 30분? 3, 40분? 1시간? 1시간 정도 투자하면 하엽을 인내심 있게 뜯다 보면은 다 떼지더라고요. 하엽 떼는 것도 약간 수술하는 느낌? 재밌던데. <laughs> 자, 요 아이들은 아직 거리대에 못 나갔거든요. 요 아이들 얼마 전에 보여드렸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너무 이쁘죠. 요 아이들 지금 거리대에 나가야 되는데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라서. 그리고 이 합식분은 제가 전체 합식을 좀 새로 하려다가 얘네들은 좀 짱짱한 것 같아서 요 아이들은 놔두고 요 앞에 아이들만 새로 심었답니다. 여름에 그 뿌리 커팅한 아이들 요렇게 풍성하게 심어봤거든요. 합식 이쁘죠? 요렇게. 어제 그리고 어제 댓글에 이 아이들은 유기들은 몇 주 만에 물을 주시나요? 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요 꽃담분 아이들은 지금 16일 만에 물을 줬답니다. 제가 뭐 큰 화분은 보통 한 달 기준으로 물을 주고, 그리고 물을 좀 싫어하는 아이, 제가 핑구루미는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물을 주거든요. 그리고 뭐 수연이나 소인제금 물을 좋아하는 유기들이잖아요. 걔네들은 거의 20일을 넘기지 않습니다. 20일 넘기지 않고, 그 외에 창 종류들은 거의 뭐 한 달, 한 달에서 한 달 반 사이에 제가 물을 주려고 합니다. 물을 텀을 너무 짧아도 얘네들이 또 색이 잘 나지 않기 때문에 물텀을 어느 정도 좀 지켜주면서, 물을 좀 너무 늦게 주다 보면 또 하엽이 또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럼 또 얼굴이 작아지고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어느 정도는 좀 기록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뭐 소인제나 <clears throat> 수연은 제가 항상 20일 넘기지 않게 주고 지금 거의 뭐 3년째 키우고 있거든요. 이렇게. 자, 오늘은 이렇게 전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, 제가 얼마 전에 한 요 흑가리 한 아이, 요 아이가 뿌리가 꽉 찼더라고요. 이 정도 화분은 제가 한 1년 반 정도 되었는데, 내년 봄에 할까 하다가 요번에 뽑아보니까 뿌리가 엄청나더라고요. 요 아이 홍비라는 아이. 화분 이쁘죠? 요 아이 정말 제가 좋아하는 화분인데, 요 그림 좀 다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 왕창 살걸 <laughs> 후회하는 화분. 이 아이는 홍비고. 자, 이렇게 거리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